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새롬입니다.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시선입니다.
지원입니다.
하영입니다. 세노 프로미가 야뜨입니다.
프로미가 우!
와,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왔는데 냄새가 너무 힘들어요, 참기가.
뭐죠? 맞죠, 나도. 우와, 치킨이다.
치킨이다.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 안 그래도 저희가 먹방 콘텐츠가 업로드됐던 거를 봤어요. 그리고 언급됐던 것도 봤죠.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치킨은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다양한 치킨 중에서 엄선된 메뉴를 우리 플로버 분들께 <laughs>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좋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하나하나 맛봐볼까요? 제일 익숙한 뿌링클 먹어볼까요?
좋아요.
나 뿌링클로 삼행시 해볼게.
오, 좋아, 좋아.
뿌링클을 먹으니까 링딩동 링딩동 링딩딩딩
링. 꿀.
클럽 같구만.
고마워, 웃어줘서.
너무 잘한다, 언니.
잘했어, 언니. 있잖아요. 어렸을 때 먹는 양념 감자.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것의 치킨 버전인데 이게 약간 고기랑 만나니까 좀 더 풍미가 있어요. 맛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다음 걸 먹어볼까요?
네.
눈길을 끄는 게 짜장치킨이에요.
짜장치킨.
그래서 계란이 있어요.
맞아요.
이건 맛있는데 밥 있어도 맛있겠다.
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치밥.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이 짜장면 소스 같아요. 짜장면에서 나는 그 맛 때문에 덜 느끼해.
맞아, 맞아.
생각보다 안 자극적이야.
요즘에 저거 진짜 많이 보이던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요?
너무 맛있어 보였어.
메이플 버터 갈릭 치킨?
좋아요.
이거 진짜 크다.
소리가 엄청 바삭해.
이거 마늘빵 냄새 나.
그 영화관 가면은 갈릭 팝콘 있잖아.
갈릭 팝콘과 캐러멜 팝콘의 어디가?
이거 진짜 영화관 감성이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 향은 엄청 달콤한데
흥분했어.
마늘 갈릭 맛이 이렇게 나면서 버터가 이렇게 싹 이렇게 입을
버터 향도 많이 나.
이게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육즙이 살아있네.
저거 뭐지? 저게 볼케이노인가?
볼케이노.
볼케이노 먹어볼까 그러면?
네.
약간 고추의 매운맛이 아니라 캡사이신의 매운맛 같은 느낌?
이거 약간 불향 나지 않아요?
맞아, 불향 나.
맞아.
근데 너 진짜 매워할 거야.
매워할 것 같아.
아, 별로 안 맵네.
아, 진짜?
응.
다행이다.
오, 신기하네.
매워.
우리
맛있다.
응.
치킨 4가지 먹어봤는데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네.
나는 앞에 약간 달달한 양념이랑 시즈닝 이런 걸 먹어서 그런가 마지막에 이게 먹은 게 너무 맛있었어.
아, 순서가 아주.
음. 순서가 좋았어.
언니는요?
저는 이거에 꽂혔습니다.
그럴 것 같았어.
다 먹었어요.
희선이는?
저도 이거. 생각보다 상상 이상의 맛이었어요.
아, 못 고르겠다. 저는 이거 맛있었어요.
맛있죠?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언니는?
저는 이거.
아, 이거 다?
이거.
아, 이거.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아. 우리 일본 플로버분들도 다양한 치킨 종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치킨을 먹어본 플로버가 있는지 궁금해요, 저희.
또 궁금한 한국 음식이 있거나 대신 맛표현을 하고 싶은 한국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의 세롬입니다.
지선입니다.
지원입니다.
서연입니다.
다영입니다.
세노 프로미가 야떼입니다.
프로미가
와우.
이번에 저희가 해볼 건 뭔가요?
뭔가 어디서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와! 네, 이번에 저희가 해보는 거는 과자집 만들기입니다.
아, 과자집만 난 파티인 줄 알았지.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과자들로 집을 만들어 보는 건가요?
오, 맞아요. 우리가 만들기 전에 테마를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
나중에 자신이 짓고 싶은 집.
오,
나의 집. 오, 좋아.
나의 집.
좋은 것 같아요.
미래.
앉은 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집 두 채를?
그럴까?
여기 막 과자집 만드는 그 법도 이렇게 있어.
좋아요. 오,
내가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가 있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나게
그걸 만들.
루돌프?
한번 루돌프 한번 해볼게요.
약간 아타타카이 칸지로
아, 벌써 귀여워.
아, 약간 모닥불.
칸지요. 모닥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이고 싶은 걸 한번 붙여볼까요?
카와이네.
잠깐만, 루돌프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삐에로가 됐는데?
어머. 난 차라리
그쵸?
언니 삐에로 운다.
아니, 얘가 무서워요.
약간
<laughs> 무서워요.
이걸 여기다 달게요.
좋아.
아, 코와이, 코와이.
고마워. 내 거 해줘서.
진짜 잘했다.
이거잖아.
어머.
가이드.
아, 가이드가 있구나.
가이드가 왜 있겠습니까?
얼마나 귀여워요.
너무 잘했는데? 아무 때나 붙여줘.
어머 어머.
컨닝 좀 해볼까?
길게 붙이자.
야, 여기 문을 만들었다 이걸로. 문을
우리는 그럼 문이 없는 집을 만들어볼까? 완전
언니, 문 안 만들 거야? 근데 내가
문이 없는 집이어서 들어갈 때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관계자의 출입 금지.
우리는 딱 어? 느낌 살려서.
우린 뒷문만 만들자.
안 들어.
느낌 살려서 뭐 했는데 언니 봐봐.
그래.
롱다리 하려 그랬는데.
아, 하잖아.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롱다리. 야, 우리 집 망가졌어.
왜?
그럼 우리 컨셉을 망가진 컨셉으로 갈까?
아니 언니. 양쪽 대칭이 맞아.
대충이 맞아.
어, 나도 야, 매력 있다 약간. 야!
왜?
지금 얼굴 하나 만들었지?
응.
이거는 너야. 그럼 난 날 만들고 넌 널 만들어. 어때?
오, 와우.
진짜 나 같지 않아? 레이어드 컷.
어, 너무 예쁘다 언니 같다.
야, 흘러내리니까 너무 무서워. 안 돼, 안 돼. 너무 흘러내려. 우리의 집 이름은 우리 집이 무너진다.
어머, 예쁘다.
눈 내린다. 눈 내리는 루돌프.
아, 귀여워.
예뻐.
꼬리 디테일 봐.
잘했다.
저 각자 집을 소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좋아요.
아니야.
우리 소개했어.
저희는 소개를 아까 했는데 집이 사라졌어요.
우리는 무너질 듯 무너지지 않는 강인한 듯 약한 그런 집.
왜 잘 있는데?
그리고 얼굴이 지금 곧 떨어질 것 같은.
그러니까 여기 외윤의 강.
이거 뭐예요?
아, 외윤의 강.
나야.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
자, 그쪽은 뭐 눈 내리는 루돌프라 했나요?
네.
눈 내리는.
멋지네요.
눈 내리는 루돌프 이거 찍어 먹어도 돼요?
네, 완전.
네네.
계란 과자도.
우리 이렇게 과자집 만들기를 해봤는데 다들 어땠나요?
네. 응.
맛있었어요.
제 생각에도 그래요.
이거는 눈도 맛있고 맛도 맛있고 만드는 과정이 참 맛있었어요.
응. 너무 너무 재밌었어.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려워요.
나는 과자집 만든다길래 왜 막 이런 식으로 뭐 탑 쌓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아,
어느 세월에 만들어.
왜?
근데 나도 그거 생각했어.
근데 진짜 이런 과자집에서 살면은 기분 좋을 것 같지 않아?
그쵸. 그쵸. 자다가 갑자기 입에 과자가 떨어지고.
집 없어질 것 같아.
어.
근데 그러면 나 밥 먹고 싶을 것 같아.
과자가 너무 먹으니까.
아.
뜨거운 막 국 같은 거.
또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빨간 벽돌 덕분에 약간 연말 분위기도 나고.
느낌이? 맞아요. 우리 플로버들도 달콤한 이 과자집 만들어 보셨나요?
네!
네, 프로미와 함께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같이 또 해봅시다.
저희가 다 보고 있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또 봐요. 또 봐.
하나, 둘, 셋.
츠키, 츠키, 츠키.
<laughs> 루돌프 다리를 분질렀네, 언니. 아니, 좀 이따 드세요. 이거 어떻게 고정시켜야 돼요?
계속 먹어요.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여기 양념파, 후라이드파 이런 거 있나?
나는 다 먹긴 하는데 후라이드 좋아해.
근데 알죠? 후라이드는 맛있는 데서 먹어야 돼.
맞아.
아니, 지금
플로버 치킨 먹을 때는 한 손엔 장갑, 한 손엔 포크가 편해요.
왜요?
우리 애들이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이거 아픈 맛이야. 아픈 맛. 이거 아픈 맛이야.
皆さんこんにちは。
프로미스나인です。
今年たくさん愛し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来年も頑張りますので期待してください。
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以上
프로미스나인でした。감사합니다. 안녕.